자, 여기는 이천에 있는 불도장이라는 특이하게 이십사 시간 중국 요리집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고요. 가격 좀 신기하네요. 이렇게 약간 예스러우면서 모임도 많이 하고 그러는 데 같아요. 자, 메뉴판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십사 시간 하는 집 치고는 뭐 따로 이렇게 더 비싸게 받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이, 이천, 여기 본점만 이십사 시간이네. 네, 요건 탕수육 소자 이렇게
와, 먹어도 돼?
먹어봐야지. 소스는 이렇게 따로 나오네요. 찍먹. 나는 부먹판데.
집에서 엄마가 해줬던 맛?
엄마가 요리를 이렇게 잘해? 좀 옛날스럽진 않나?
이게 만 팔천 원이었나?
응. 소스가 따로 나와서 그런지 양은 많아 보이지가 않네. 자, 해물짬뽕 곱빼기. 음, 짬뽕 국물도 진해 보이고 맛있어 보이네요.
우와. 외계인.
외계인이 들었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부터. 음, 진하고 괜찮네.
이거 봐.
음.
면발이 되게 탱글탱글 보여. 탱글하네.
음, 오징어도 이렇게.
음.
오징어도 꽤 많이 들고 해물 꽤 많이 들었네.
그래서 색깔이 약간 교동짬뽕 색깔 같아.
약간 매운탕
진한 그거.
느낌 좀 있어.
공깃밥 왜 이렇게 많이 줬어? 봐봐. 와.
아, 이게 국물이 밥이랑 참 어울릴 것 같아서 시켰습니다.
좀 걸쭉걸쭉하지?
음, 딱 밥이랑 어울려. 오히려 면보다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자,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짬뽕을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 탕수육도 뭐 맛있긴 한데,
난 맛있었는데.
음, 그러니까 근데 뭐 특출난 그런 건 아니잖아. 근데 짬뽕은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먹고 이제 이 차 갑니다.